열왕기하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째 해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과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아합 왕 아들 아하시야가 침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2년 만에 어떻게 보면 급서한 것이죠. 그래서 아들을 남기지 못하고 죽게 된 아하시야 왕 뒤를 아하시야의 동생이 잇게 됩니다. 그가 여호람 왕입니다. 그는 어쩌면 형에 눌려서 그에게는 평생 기회가 없으려니 그렇게 아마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그에게 왕권이 주어졌습니다. 그는 어쩌면 정말 뜻밖의 온 그 큰 권력 앞에서 나는 어떻게 이 왕좌를 감당해야 되느냐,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느냐, 그렇게 아마 생각하는 시간이 분명 있었겠죠.
그래서 그는 아버지 아합이 걸었던 길, 그리고 또 형 아하시야가 걸었던 길과는 다른 길을 가야겠다고 결심을 합니다. 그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형에게 어떤 심판을 내렸다는 것을 그가 분명히 보았기 때문이죠. 그는 아버지와 형이 어떻게 일생을 마감하는지를 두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그는 어쩌면 아버지와는 다른 길, 또 형과는 다른 길을 가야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그래서 전에 아버지나 형과는 다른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결정이 바알 주상을 없애는 것이죠. 분명히 종교개혁의 의지를 보이는 것을 우리가 오늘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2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시작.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버지가 만들어 놓았던 바알 신상, 주상, 그리고 그걸 없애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대단한 결정이죠. 어쩌면 지금까지 쭉 북이스라엘을 지탱해 해왔던 것은 그런 금송아지라든지 이런 바알 신상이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아버지와 형의 치하 동안 그것은 온 백성들과 함께 우상 숭배의 근원이 되었고 상징적인 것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걸 없앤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왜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기록은 되어 있지만 나타나지 않지만은 그는 여전히 어머니가 살아있지 않겠어요? 이세벨이 아직 살아있는 때거든요. 그래서 그는 어쩌면 그 영향력 아래서 행하기 어려운 결정을 했을 것입니다. 그는 오늘 보면은 이 바알과 주상을 신상을 없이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는 그 이후의 행적을 우리에게 이렇게 오늘 성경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우리는 이 새로 왕위에 오른 여호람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성경 말씀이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는 바알 신상을 없애는 그런 놀라운 종교개혁의 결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여전히 죄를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이게 여호람 신앙의 모습입니다. 본 모습입니다. 그의 겉은 우상으로부터 돌이켰어요. 그는 겉으로 종교적 개혁을 결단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속은 어떠냐는 것이죠. 내용은 어떠냐는 것입니다. 형식은 바뀌었어요. 그러나 내용은 달라진 것이 없었다. 그 말입니다. 이게 여호람의 문제만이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죄인들의 공통된 속성 가운데 하나가 죄로부터 돌이켜야 한다는 것도 알고 때로는 죄를 돌이키겠다고 결단합니다. 뭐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듯이 한번 그렇게 결행하고 죄로부터 돌이키는 듯 하지만 그러나 실제 얼마 가지 못하고 우리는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보거나 아니면 겉은 적어도 돌이킨 듯한 그런 모습을 취하고 형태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 그러나 곧 속 내용을 들여다보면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 그 얘기죠. 우리가 여호람과 같은 신앙의 가장 큰 문제가 특별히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걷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된 함정이기도 하고 자기 자신이 스스로 속아 넘어가는 것이기도 하죠. 나는 겉이 바뀌었어요. 신상도 없애버렸습니다. 어쩌면 나는 교회 다녀요. 그동안 안 가던 발걸음을 돌이켜 교회로 오고 그동안 주일마다 딴 곳으로 가던 발걸음을 돌이켜 교회까지 나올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 형식과 겉은 그렇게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속 내용이 어떠냐는 것이죠. 우리 속마음은 어떠냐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해 있지 못하고 세상을 향해 있다면 여전히 우리의 속 중심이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타오르지 않고 여전히 내 야망과 욕심으로 타오르고 있다면 우리는 전혀 달라지지 않은 그런 사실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게 여호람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어쨌건 그는 형과 다른 길을 가야겠다고 결심했고 실제 누가 보기에도 그는 바알 신상을 없애는 그런 대단한 결정을 하고 대단한 어떤 그런 이 내용이 지금 밖으로 드러난 것 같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의 속사람, 그의 속마음, 그의 중심은 여전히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 신앙의 문제였다는 것이죠. 어쨌건 그는 이제 아합 왕이 죽고 나서 배반한 모압을 징벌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가 이 모압을 징벌하기 위해서 누구하고 의논했습니까? 그는 아니요. 머릿속으로 혼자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전쟁을 일으켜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그는 모압을 징벌해야 한다는 당위론에 집착을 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모압을 제압할 수 있는지 나름대로 머리를 쓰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다시 이번 전쟁에 모압을 징벌하는 이 징벌 전에 남유다를 끌어들이기로 하고 그리고 에돔을 끌어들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전쟁에 나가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압 왕 메사가 그동안 북이스라엘의 통치, 어떻게 보면은 조공 관계에 들어가 있었는데 조공의 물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보니까 양 10만 마리 털과 수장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쳐왔다. 그런 이렇게 관계를 지속해왔지만 아합 왕이 일단 죽고 나서 북이스라엘이 다시 약화될 기미를 보이자 배반하게 되고 그리고 그 조공이 끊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형 아하시야 때는 이 일을 징벌하지 못했고 이제 여호람 왕이 이 징벌 전에 나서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제 세 왕이 함께 전쟁에 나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남유다가 우리가 보면은 이 여호사밧 왕은 사실 그 아들을 결혼시킬 때 아합의 딸과 아달랴와 결혼을 시켜놓습니다. 그래서 그때 보니까 아하, 우리가 아합 왕 때도 와서 전쟁을 같이 하지 않겠느냐라고 했을 때 그렇습니다. 나의 백성이 왕의 백성이요 나의 말들이 왕의 말들이라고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어쩌면 남 여호사밧 왕은 북이스라엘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안전을 보장받고자 했을 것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혼인관계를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자 했던 그런 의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 아들이 여호람이 다시 모압 정벌전에 같이 출정하자고 했을 때 그는 그 아버지 아합에게 했던 것과 동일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습니다. 이 전쟁에 내가 참여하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전쟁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전쟁인가는 묻지 않았습니다. 어쨌건 셋은 의기투합해서 갔을 것이에요. 그 당시 에돔은 남유다에 또 조공을 바치는 관계였습니다. 그러니 유다가 결정을 하면 에돔은 또 이렇게 가겠죠. 자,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개전을 결정하고 나서 이제 모압을 징벌할 것인지 전쟁의 전략회의를 갖게 됐어요. 오늘 그 전략회의를 한번 다시 보십시다. 7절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니이다 하니라. 아하. 여기 지금 이제 모압을 치는데 모압을 치는 길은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요단강을 어차피 건너야 됩니다. 요단 동편에 있는 땅을 정벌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모압 땅을 정벌하기 위해서는 사해, 여러분들이 그 뭐 성지순례 가면 사해를 꼭 가게 됩니다만은 사해 북쪽 길이 있고 남쪽 길이 있겠죠. 사해 북쪽 길, 사해 북쪽 끝을 타고 요단강을 넘어가는 길이 있고, 아예 사해 남단 끝까지 돌아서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가는 남쪽 길은 지형이 험난하고 산악지대가 많아서 그쪽 길은 강을 건너지 않은 부담은 있지만 그러나 상당히 힘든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람이 어떤 길을 택했으면 좋겠냐고 했을 때 여호사밧이 남쪽 길을 택하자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에돔을 끌고 들어가기에 수월하고 또 에돔이 자기 복속하에 있기 때문에 그 길로 가는 것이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에돔과 함께 모압을 징벌하기가 훨씬 전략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는 남쪽 길을 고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전략회의는 전략까지 결정이 되었어요. 자, 그러나 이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 과정 가운데 어떤 복병을 만납니까? 우리가 한번 복병이 어떤 복병이 나타났는지 보십시다. 자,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사실 이 모압과 에돔 경계에 가면은 골짜기에 물이 많은 지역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지역을 염두에 두고 또 여호사밧은 거기까지를 그렇게 갈 수 있다고 결정을 했겠죠. 문제는 그렇게 가보았더니 가고 있는 도중에 물이 떨어졌다는 것이에요. 물이 그렇게 구할 수가 없는 형편에 이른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계획하는 것들이 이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계획하고 가보지만 계획대로 일이 진행이 됩니까? 가보면 우리가 복병을 반드시 만나지 않습니까? 뜻밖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습니까? 자, 이때 내가 뜻하지 않았던 일을 만났을 때, 내가 생각지 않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내가 예기치 않았던 그런 고난과 환난에 직면했을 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도대체 여호람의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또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한번 보십시다. 물이 떨어졌어요. 물이 없는지라. 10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에돔 세 나라가 연합군을 편성해서 모압을 치는 일은 어쩌면 여호람의 머릿속에는 이미 승전을 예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또 압도적인 군사력일 수도 있고, 또 그리고 모압을 징벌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 되었고 특별히 에돔과도 하나 되었기 때문에 이 전쟁은 어쩌면 그렇게 순탄하게, 비교적 순탄하게 승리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었겠죠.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가다가 군사가 끌고 가는 가축들이 마실 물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군량미를 가지고 간 셈인데 군사적 물자를 지금 계속 조달할 수 없는 형편에 이르렀다는 뜻이죠. 자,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이런 어려움을 만난 것입니다. 이때 오늘 우리가 여호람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람 이 탄식을 듣게 되는데, 오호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여러분, 이 전쟁은 누가 시작한 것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손에 넘긴다라고 말합니까? 왜 그는 오호라 슬프다라고부터 시작이 됩니까? 이 슬프다라고 시작한 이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 가운데 그래 슬픔과 탄식을 드러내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사실 이 우리말 성경을 보면은 재미나게 번역을 했어요. 큰일 났다, 큰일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저는 아주 그 번역이 재미있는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어려움을 만났어요. 예기치 않은 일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이 예기치 않은 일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디딤돌이죠. 딛고 넘어가야 할 과제죠. 그러나 불신은 이걸 어떻게 봅니까? 장애물이죠. 큰일이죠. 큰일 만난 것입니다. 저는 이 나라가 지금 큰일을 만났습니다. 이 나라가 가뭄도 큰일이고 메르스도 큰일이고 큰일을 만났어요. 믿음이 없으면 아마 점점 더 큰일로 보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보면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시고자 하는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정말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고 기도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제 어제 보니까 또 서울시장이 대책본부장이 되겠다고 나서고 지금 다들 이게 마치 무슨 국가 별난 상태나 준하는 것처럼 이렇게 두려움 속에 빠지고 있는 것이죠. 사실 메르스보다 두려움이 더 큰 두려움이고 사실 메르스보다도 국민들 속에 있는 어떤 좌절과 분노가 더 큰 일이죠. 그리고 그게 큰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놓쳤다는 것이 그 큰일의 본질이에요. 무엇이 진정한 큰일입니까? 무엇이 참으로 슬픈 일이에요? 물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하나님과 떨어졌던 게 큰일이지 물이 떨어진 게 큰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돈 떨어진 게 큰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돈을 의지했던 게 큰일이지 돈이 부족한 게 큰일이 아닙니다. 병이 큰일이 아니에요. 병든 게 큰일 아닙니다. 어쩌면 하나님보다도 내 몸을 더 중하게 여기고 말이죠. 내 건강에 모든 신경을 곤두세웠던 그게 큰일이지 뭐 병 좀 들고 뭐 아프게 된 게 그게 뭐 큰일입니까? 다 사람 나서 병들어 죽는데 뭐 그까지 게 대수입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여호람의 신앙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렇게 아무 까보면은 알맹이도 없는 신앙, 속을 들여다보면 아무 내용도 없는 신앙, 무슨 문제만 닥치면 좌불안석이 되는 그런 신앙의 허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본인이 머리로 계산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물이 떨어졌다는 것만 해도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슬픔과 탄식에 빠지는 것이죠. 큰일 났다고 당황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죠. 이런 어려운 일이 닥쳤는데 놀라운 일이 오늘 있습니다. 제가 이 본문을 어제 보다가 너무 놀랐어요. 여기 지금 이 진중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여호람의 반응과 그나마 이 여호사밧의 반응, 남유다 왕의 반응이 조금 달라요. 여호사밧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오늘 한번 보십시다. 11절 말씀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니, 엘리사는 도대체 어디서 나왔습니까? 저는 이게 잘못됐나, 어디 여호사가 여러분, 이 전쟁에 엘리사가 왜 끼어들었어요? 제가 좀 만나면 물어보려고 그래요. 왜 따라갔어 거기? 그래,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사람을 어딘가에 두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눈을 크게 뜨고 보면, 우리가 귀를 열어 경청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 세 왕이 모여서 큰일 났다고 당황해 할 때 그나마 여호사밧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없겠냐? 하나님의 뜻을 물을 만한 사람이 없겠냐? 그랬더니 도대체 엘리사가 여기 있다는 걸 그 왕들은 아무도 모르고, 그리고 그 진중에 누군가가 엘리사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또 읽었어요. 도대체 이 엘리사를 아는 사람은 누군가? 엘리사가 여기 있다고 알려주는 사람은 누군가? 도대체 엘리사는 여기 왜 왔는가? 여기 무슨 일이 있어서 왔는가? 그래 보니까 12절 말씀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람, 엘리야의 시중을 들던 사람, 엘리야의 가장 가까웠던 사람, 그 말씀의 사람이 지금 엘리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고 안 들리면 불안할 뿐이에요. 여러분, 난리에 난리에 관한 소문, 지진에 지진에 관한 소문, 여러분 질병과 질병에 관한 소문이 앞으로 끊이지 않을 것 아니겠어요? 그래요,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것입니다. 뭐 사람들은 이제 아마 이제 주일날 예배도 아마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저는 주일날 그냥 녹화를 해가지고 집에서 예배 드리라고 그럴까? 그런 생각도 해요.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실체가 없는 두려움으로 우리를 때로는 사탄이 공격하지 않습니까? 사실 뭐 그렇게 대단한 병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나 지금 우리는 이 두려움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물이 떨어진 그 두려움을 경험하는 여호람과도 같고, 그리고 양식이 떨어진 것을 경험하는 그런 어려운 시대의 백성들과도 같고, 그리고 우리는 무언가 지금 떨어졌다고 난리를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두려움, 실체가 없는 두려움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었기 때문에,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실 불신의 길을 걸으면서 나는 믿음의 길을 걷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려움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종교개혁도 한 것 같고 뭐 별걸 다 한 것 같지만 그 여호람의 신앙이 물 한 번 떨어졌을 때 그 모습이 그냥 다 드러나듯이 우리의 신앙은 어쩌면 저 자신도 그렇겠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말씀을 붙들고 정말 하나님을 붙들면 여러분 태풍이 분들 두렵겠으며 물이 떨어지고 돈이 떨어진다고 두렵겠으며 무슨 일이 있다고 두렵겠습니까? 병이 든다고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일 끝나면 데려가실 것입니다. 병들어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심하십시오. 그냥 아무도 아멘 안 하니까 그러면 그 마스크라도 하고 오십시오. <laughs> 저도 마스크를 쓰고 <laughs> 설교를 할까요? 우리 여기 백진우 집사님 여쭤보니까 환자 보는데 환자들이 불안해해서 할 수 없이 마스크를 쓰고 진료를 하신대요. 그래요. 뭐 두려움이 참 어쩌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두려움은, 문제는, 어려움은, 고난은, 환난은 그게 본질이 아니에요. 그걸 대하는 우리 태도 속에 믿음이 떨어진 것이 문제지 물 떨어진 게 문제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진 것이 문제지 내 병이, 내 건강이 약해진 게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굳건히 붙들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 붙들면 두려움이 없어야 일단 전쟁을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개가 꼬리를 내리면 무슨 싸움이 시작이 됩니까? 우선 두려움을 벗어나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야, 그래야 여러분 넉넉히 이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건강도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두려움에 우리가 그 정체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저들 하나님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들려주시기 위해서 엘리사를 거기다가 동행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눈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얼굴을 뵙는 아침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 어려운 시대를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두려워합니까? 무엇 때문에 죽는 것을 두려워합니까? 죽음보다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죽음으로도 끊어놓을 수 없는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주님, 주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붙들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운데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주 앞에 결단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나라의 백성들 불쌍히 여기십시오. 긍휼의 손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야 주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 주의 말씀으로 넉넉히 이긴다는 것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강한 팔로 저희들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 걷게 하여 주옵소서. 물이 떨어져 두려운 것이 아니고, 돈이 떨어져 두려운 것이 아니고, 건강이 떨어져 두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떨어지는 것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붙들고 가는 믿음의 사람들 오늘도 건강히 지켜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곳마다 하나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시대가 되게 하시고, 모두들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지만은 얼굴과 얼굴과 맞대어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시대가 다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게 하심과 인도하심이 이 아침에 여호람처럼 겉으로는 모든 종교개혁을 이루었지만 속 내용 알맹이가 다 없는 그런 거짓 신앙, 허위 신앙, 빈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굳건히 믿고 그 말씀에 굳건히 붙들린 바 된 믿음의 길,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들 위해, 성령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